하기 전에 이거 먼저 킨 이유가 내가 방송 시작하기 전에 저거 잠깐 보여줄까라는 걸 생각을 잠깐 했거든요. 기다려보세요. 아마도 최신 게임에 있을 거야. 세상에나? 아니, 님들 생각해보세요. 이런 게임 님들 참을 수 있음? 나는 못 참아. 본 게임을 플레이하려면 PC에 연결된 마이크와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보이십니까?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어? 음악 소리 조금만 줄일게요. 근데 이거 그거 안 되네. 화면 크기 조절이 안 되네. 마법소녀로 변신! 게임 제목이 살벌하다고요? 에이, 이 정도까지는 괜찮지. 마법소녀가 되기 전에 선서를 낭독하겠습니다. 선서는 게임 밸런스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조용한 환경에서 하트를 누르고 표시되는 선서문을 국어책 읽듯이 감정 없이 또박또박 읽어주세요. 이것까지 선서하는 것까지만 보여주고 끌게요. 아닌가? 주문 하나만 쓰고 끌게요. 김한류님 안녕하세요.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근데 이거 약간 감정을 빼고 읽어달래요. 아, 근데 이거 소리가 나한테 들리는데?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뒤로 가.